우리 밥블레스의 게시판에 제일 많이 올라왔던 질문 뭘 것 같아, 언니?
거기 어디예요?
그거는 2등 정도 있었어. 2위야.
최화정이 갖고 있는 그건 뭐예요?
그거는 5위.
응, 그래.
아하.
5위.
아, 그거 많이 나왔었어. 맞아.
1등이 뭘까? 우리 게시판에 가장 많이 올라온 질문.
오, 궁금하다. 질문?
나 그거 몇 개 봤는데 댓글 이렇게 보니까는 82번이야, 83번이야, 82번이야, 83번이야, 34번이야.
정답! Olive 채널 대체 몇 번이에요?
그래, 나는 왜, 난 그게 뭔지 몰랐어.
<laughs> 아니, 우리 클립이 올라오면 그 밑에 뭐 영자 언니 너무 예뻐요 뭐 이런 게 올라와야 되잖아. 지난번 댓글 봤는데 대전은 몇 번인가요? 광주는 몇 번인가요?
다니까?
천안은 몇 번인가요? 충북은요? 지금 나오는 곳 어딘가요? 경기 몇 번이죠? 광주 몇 번이죠? 아니 우리
아,
나 34번으로 봐.
우리 집 또 34.
34번.
근데 이게 어떤 업체 거를 쓰느냐에 따라 다르고 그 가운데서도 지역에 따라 다르고.
어?
거기다 전화를 걸면 돼.
서울. 정답.
그치. 전화를
아, 그래?
정답이야.
걸어서, 뭐 올리브티비가 몇 번이에요?
몇 번이라고 말을 해달라고 그래?
무슨 뭐 골프TV가 몇
아, 그렇게 물어봐야 돼?
아, 근데 Olive 채널이 없을 수도 있어.
번이에요?
왜?
가입을 안 하면.
가입을 안 하면.
가입을 안 했으면 가입을 하셔야 돼.
그러니까 전화를 내가 못 받았네.
맞아.